너를 잡아 깊이 탈진다. 여기 젖어놓고 우밥 없이 나놓고 불비호 활동에 고기가 더 그래요. 신도지고 목도 메고 또 모두 거두고 버리고 겁나니라 이소가지를 돌아가자. 아이고, 내가 그도 아니고 강아지요. 나이 같으면 너무 좋 정간족 우간족이라 남자 천마루다 너랑 오백금으로 조금을 나갔으니 너를 산책을 하다가 왕조 바치면 정상을 아니구려 들거라. 말그란 주장들을 콧길로 들어 복귀하리로 되라. 되라 매달려. 여러분들 많이 지치시죠? 하지만 저희는 하루하루 잘 이겨내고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발짝 한 발짝 저희가 이겨내면서 가다 보면 언젠가 저희가 원하는 그 꿈을 이룰 수 있겠죠? 그 꿈이 꼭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덕전 나른들의 동댕이 정 윤석열파면! 윤석열파면! 감사합니다.
힘찬 공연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어젯밤 법원이 김성훈 경호차장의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. 그동안 김성훈 구속에 반대해온 검찰은 어제는 아예 영장실질